피아 운명을 가를 군사 1급 기밀 작전 문서다. 기분 나게, 허익어요 정해진 장소에 정해진 시간까지 반드시 전달하도록. 정단세, 대답하라. 정단세. 비문 잃어버리면 총살이야. 제이크. 막둥아, 땅끝을 지키라. 안 나. 제이크. 비문. 내가 아직 학생이야요. 할 것도 못 해줬어 뭐 어느 대나 북중죽라이빨개 아닙니다 남좀 왔습니다 개빨개 전령소대가 실종입니다 요거 풀고 조공 할고 이거 밀려라고 했던 거죠 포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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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멈추고 방향을 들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탱크 찾았습니다 넌 살아야 될 이유가 없어 살아야 살거 아니오 아들 일곱에 개운해를 혼자 살았는데 불쌍한 우리 오만이 혼자 두고 싶어.